그렇지만 그 천목은 유약 발색이야.
아.
예, 유약에 의해서 검어지고 막 그런데 물론 소지도 어느 정도 그 역할을 하지만 제일 역할을 많이 하는 게 유약이다 이거죠.
유약이. 유약의 철이 많이 이제 조금 함유되어 있는 거죠.
음.
많이 들어가 있죠, 철이 유약에. 그러니까 소지에도 지금 철이 들어가 있으면,
네.
자, 이거는 이제 소지에 철이 들어가 있는 이게, 이게 예, 제가 만들어 쓰는 그 천목 소지고, 이거는 소지에 철분을 거의 백 퍼센트 없다고는 생각할 수 없지만 철분이 거의 없는 거.
아, 초지. 예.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조건이 있어요.
지금 그 칼라가 약간 누렇고 하얗고의 차이가 이제 그, 그 철분 있고 없고의 차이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그 철분이 있고 그거 그다음에 이거를 만드는데 이제 기법을 설명하면 어차피 누군가가 이걸 우리 제자가 한 열 명 있는데
아하. 예.
네.
이어가겠지만 이게 지금 더 어려운 게 뭐가 있냐면
진짜 너무 너무 환상적이다.
좀 더 제가 이거를 불을 떼는 방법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음. 네.
자, 요게 이제 그 꽃이 핀 거예요.
네.
이렇게.
예, 예, 아유, 그 조명 좋습니다. 아니, 좀 제끼세요. 뒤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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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꽃이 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뭉게구름처럼
어, 진짜 진짜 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 네.
이렇게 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이게 한 번 소성해서 되는 게 아니고 소성을 세 번, 네 번 해요.
아,
음.
이렇게 피기 위해서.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수축과 그 팽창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소지가
어.
네.
못 버티는 거예요. 이렇게 갈라지죠.
아, 네네네.
그죠? 이게 천삼백 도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를 갖다가 서너 번을 하니까 얘가 못 버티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이 관건이에요. 이거를 잡기 위해서 흙을 계속 개발을 하는데 아직까지 제가 그걸 못 잡았어요. 이거를.
음,
근데 물론 안 깨지는 것도 있어요. 깨지는 것도 있고 안 깨지는 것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안 깨지고 그 규칙적으로 나와줘야 되죠.
음,
이제 그만큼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거죠. 도자기라는 거는 과학으로 시작해가지고
네.
과학으로 매듭하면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음.
어려운 거 없어요, 사실.
사람들이 또 과학적으로 많이 문외하신 분들도 많은데 그래도 이런 과학적인 거를 활용하셔서 또 우리가 이런 인문학적인 또 어떤 우주를 볼 수 있는 것을 만들어내시는 것이 또
네. 그럼요. 네. 그 보는 분의 관점에 따라서 그 상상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도자기 하는 사람들이 예술이라고 그러는데 실은 제가 혼날 얘기지만 예술은 아니에요.
네, 네,
이거는 기술입니다.
네.
기술.
아니, 예술도 있는 것 아니에요.
예. 근데 거기다 혼을 집어넣으면 예술이지만
네, 그래서 교수, 제 박사님께서 이게 과학이다 하시고 그 개발하시고 연구하시는 그 또 완성품에 우리가 여기에서 정말 그 봉황을 볼 수가 있고 또 블랙홀 같은 우주를 볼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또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스토리텔링이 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설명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저는.